첫째 날에는요, 저거 다 하고 나니까 약간 빨개진 느낌 때문에 어머 이거 해도 되나? 이튿날에는 아 그래도 좀 진정이 됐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3일째는 진짜 하기가 너무너무 귀찮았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겨냈고, 4일째 그냥 이 약물고 했고요. 그리고 5일째는 피부가 매끈매끈해지는 게 보면서 6일째는요 진짜 화장이 너무 잘 먹어요. 안녕하세요, 희도입니다. 오늘은 너무 많은 요청을 해주셨던 듀얼소닉 맥시멈의 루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영상에 앞서서 듀얼소닉 어떻게 루틴을 좀 세우셔야 되는지, 그 이유는 뭔지 한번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일주일 루틴을 쫙 한번 지켜봤거든요. 생각보다 힘듭니다. 이 루틴을 지키니까 아 뭐가 좀 더 좋더라, 진짜 어떤 피부에 변화가 있더라 라는 후기와, 그리고 이 루틴을 인간적으로 매주 매주 지킨다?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타협한 루틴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일주일 루틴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는 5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face up, eye up, 그리고 tight up, daily up, 그리고 코스 up까지 이 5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Face up과 eye up 모드는 일주일에 딱 한 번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요, 제가 많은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이 안쪽으로 집중 초음파가 조사가 되면서 약간 쥐포처럼 쫙쫙 열의 응고점을 만들어서 이 안쪽의 응고점으로 쫙 당기는 탄력의 효과를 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피부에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face up, eye up은 일주일에 딱 한 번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tight up하고 daily up이 있는데요. 2일에 한 번, 격일에 한 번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Tight up은 고주파고, 그리고 daily up은 미세전류, 겉탄력과 밀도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 두 가지 모드는 이틀에 한 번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코스업인데요. 코스업은 화장품을 밀어 넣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주일 매일매일 쓰셔도 좋습니다. 물론 피부의 얇기 혹은 두께에 따라서 사용하는 루틴의 정도는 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내가 코스업을 썼는데 얼굴이 너무 붉어지더라 혹은 자극이 너무 심합니다 라고 하는 특정한 모드가 있다면 일단 그 모드는 이틀에 한 번이었다면 3일에 한 번으로, 3일에 한 번이었다면 4일에 한 번으로 점점점 줄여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실제로 한번 해봤거든요. 매일매일 하기 쉽지 않더라고요. 특히나 제가 정말 스케줄이 많아서 진짜 잠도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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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 자기 때문에 이걸 하루에 5분이라고 하지만 매일매일 그 기기를 사용해서 뷰티 루틴을 지킨다? 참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아니 그래서 빼먹을 뻔했다니까요. 안 하고 싶었다니까요. 그래도 사용한 사람들이 어떤 피부 변화가 있는지에 따라서 구매도 결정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나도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동기부여가 되니까 열심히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는 확실히 제가 귀찮다는 건 얘기했죠? 네. <laughs> 일단 첫 번째로 확실히 라인이 좀 정리된 듯한 느낌이 들어서 엄청 좋았어요. 저는 매일매일 카메라를 보고 그리고 제가 나온 방송도 매일 모니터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얼굴이 달라졌는지 그리고 선까지도 매일매일 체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맥시멈을 일주일간 쓰고 난 이후에는 마치 그 관리 기간을 매일매일 다녀온 것처럼 선이 쫙 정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물론 저만 아는 차입니다. <laughs> 뭔가 미묘하게 예뻐진 듯한 그 느낌이 있었어요. 정리가 된 느낌이 있었다. 이런 부분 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피부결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제가 원래도 피부가 오돌도돌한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참 이상해요. 미세전류 모드랑 호썸 모드를 매일매일 써줘서 그런지 몰라도 진짜 피부가요, 자랑 좀 하겠습니다. 정말 매끈매끈해요. 근데 이 화장이 지금 촬영하는 시간이 4시가 넘어가고 제가 7시 정도에 화장을 했으니까 몇 시간이 지난 거예요. 근데도 이 화장 자체가요, 결 자체를 이렇게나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게끔 기초 체력이 쫙 올라왔다고 해야 될까요? 피부가 진짜 너무 예뻐 보입니다. 그래서 좀 중요한 일이 있다거나 아니면 중요한 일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딱 일주일 동안은 진짜 이 악물고 <laughs> 이 악물고 써주시는 걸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화장이 진짜 잘 먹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별게 아닐 수도 있는데요. 뿌듯합니다. <laughs> 너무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일주일 동안 내가 이 루틴을 지켰다? 내가 본업까지 해가면서 이것저것 일도 하고 공부도 해가면서 피부관리에 이렇게나 신경을 썼다? 좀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아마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렇게 매일매일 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글쎄요, 매일매일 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을 정도로 진짜 대단한 일이더라고요. 하루에 5분? 와, 마스크팩도 그냥 붙이고 있는 것도 1일 1팩 못하는데 5분 어떻게 써요? 그리고 만약에 세 가지 모드를 쓴다고 하면 15분 써야 되고, 그리고 막 다섯 가지 모드 다 쓴다고 하면 25분을 투자를 해야 되는데 매일매일 25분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좀 추천을 드릴 건 타협 루틴입니다. 또 너무 부담스러운 약속은 정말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해보자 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 정도로 일단은 타협하는 루틴을 조금 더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늘려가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일단 숫자 3을 기억하시는 겁니다. 3의 배수마다 타이트업, 데일리업, 코스업을 써주시는 거예요. 물론 페이스업과 아이업은 마찬가지로 일주일에 딱 한 번씩만 써주시는 거죠.
그러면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만약에 어려우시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전체 모드를 써주시는 것. 그러면 내 얼굴이 미묘하게 달라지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마 끊을 수는 없을 겁니다. 네, 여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셨던 맥시멈 루틴에 관련해서 영상을 찍어드렸고요. 그 다음 영상은요, 제 채널을 통해서 맥시멈이나 이펙트 등등등 기기 관련해서 정보를 많이 얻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어떻게 쓰면 더 시너지가 나는지, 그리고 어떤 화장품이랑 쓰면 더 시너지가 나는지 꿀팁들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현직으로 또 몸담고 있는 CJ 온스타일에서 여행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좀 휴가철 시즌이라서 방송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컨텐츠 찍어서 정보 많이 드리려고 노력 중이니까요. 좀만 기다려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구독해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고맙습니다.